물안경을 쓰고 잠수복을 입고 우리 한번 바닷속에 가볼까요? 오리발을 차고 산소통을 메고 거친 파도 헤치며 가볼까요? 오색의 산호초가 춤을 추고 귀여운 물고기가 떼를 지어 놀아요. 착하고 덩치 큰 고래 아저씨, 사나운 이빨 가진 상어도 보여요. 아이 참 신비해. 깊은 바닷속까지 곱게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가.
호프 채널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해피 미어캣 피켓 목사님이에요. 친구들, 성경에서 잠깐 나오지만 아주 특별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방인이었던 헬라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일이죠. 진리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목말라 있었던 그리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를 원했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친절하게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말씀해 주세요.
그 당시 이방인이었다면 많은 차별이 있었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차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군요. 아, 그런데 목사님, 예수님께서는 그리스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한 알의 밀이 열매를 맺기 위해 땅에 떨어져 썩고 죽어야 하듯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반드시 피 흘리시고 죽으셔야 모든 인류를 구원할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십니다. 이것은 이제 곧 일어나게 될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의 이야기를 그리스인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는 아주 중요한 법칙으로 있는 것이죠. 그것은 생명의 법칙이에요. 생명이 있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하다는 법이죠. 희생을 통해 생명의 열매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죄의 값은 사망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죄인으로 태어나고 죄를 짓고 살다가 죽는 것이 모든 죄인의 운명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대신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와 죽음에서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우리 함께 로마서 5장 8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의 생명을 위해 그분께서 사망이 되셨고 죽으셨어요. 생명의 법칙은 희생을 통해 생명이 시작되는 것이죠. 목사님 집에 두 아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 모두 병원에서 아내가 아기를 낳는 것을 함께 지켜보았어요. 아기를 낳는 엄마의 모습을 보았는데 온몸이 떨리고 또 얼굴이 빨갛게 되고 너무 고통스러운 모습으로 보였습니다. 옆에서 함께 있는 것이 힘들 정도로요. 목사님도 그렇게 아기가 태어나서 너무 행복했는데요. 그런데 아기가 어리면 몸이 약해서 자주 아프기도 합니다. 어느 날 아이가 아파서 열도 나고 힘들어서 울기도 하고 몸이 축 늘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것을 보면 엄마는 밤새 아기를 안아주고 약을 먹이고 아기가 얼른 낫기를 기도하면서 밤을 새는 것이죠. 그런 모습을 보면 아이들의 부모인 우리는 또 우리들의 부모님을 생각합니다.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키우셨구나. 내가 이렇게 성장하기까지 부모님이 나를 사랑으로 희생하시면서 키우셨구나를 생각합니다. 씨가 흙과 만나서 씨가 썩고 죽어야 생명이 나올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 되셨어요. 한 알의 밀이 되어 땅에 묻히신 것이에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시는 그 순간은 예수님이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에요. 그러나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전하는 제자들에 의해 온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소리 말처럼 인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그래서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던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때의 그리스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이 열리게 된 것이죠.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자 수없이 많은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친구들, 사도행전에서 초대교회의 스데반이 유대인 핍박자들에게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했어요. 스데반의 죽음으로 교회의 전도가 실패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때 핍박자들의 대장이었던 사울이 그 뒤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세워지게 됩니다. 그를 통해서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가 되었고 또 바울이 전도를 통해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는 핍박을 지켜보던 한 소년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전도에 뛰어들었는데 그 사람이 디모데예요.
이렇게 디모데와 그 외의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지금까지도 세상을 누비며 하나님을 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 주셨기 때문이죠. 부모님이나 교회 선생님이나 목사님일 수도 있죠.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해주신 분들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누군가를 위해 더 사랑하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내 옆에 가족과 이웃을 위해 내 것을 희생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면 기쁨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둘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생명의 법칙처럼 말이죠. 그런 아름다운 경험을 하게 되는 호프채널 어린이들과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
하나님의 희생을 통해
온 세상에 생명을 주신
온 세상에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하나님처럼
저희들도 하나님처럼
사랑하고 희생하면서
사랑하고 희생하면서
생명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생명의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